안녕하세요. 81 English입니다. 독해 계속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 문장은 이것도 좀 조금 작기는 보이긴 보이나요? 큰 대로 어쨌든 좀 옮겨볼게요. 시원하게. 자, A diet high in sugar affects the way some children act 이렇게 돼 있네요. 그러니까 diet high. 자, 다이어트하고 다이어트가 이제 식단이에요. 보통 이거 음식 식단 이렇게 보면 돼. 뭐 또 너 다이어트 하니? 그럴 때 그거는 이제 음식을 줄이는 절식 뭐 이런 거에 해당하는 의미도 있는데 일반적으로는 그냥 식단, 음식 예, 그렇습니다. 그 다이어트 명사죠. 그 동사 나와야 되는데 동사 안 나왔어요. 일단 가로쳐요. 동사 어디 있어요? affect 나왔죠. 영향을 준다. 영향을 준다. 어떤 길, 방법에 영향을 준다. 그다음에 some children act. 방법, 이것도 명사죠. 뒤에 뭐 또 이상한 뭐가 주저리 주저리 붙었어요. 가로쳐요. 한 어떤 식단은 어떤 방법에 어떤 길에 영향을 준다. 그 소리입니다. 근데 요 길은 뭐 길 뒤에 명사 뒤에 뭐가 붙었잖아요. 근데 문장이네. Some children, 어떤 아이들이 행동한다. 그 문장이니까 이 문장에 딱 나오는 거 보니까 아, 요거는 명사고 뒤에 문장이 나왔다? 아무래도 이거 무슨 관계대명사나 뭐 이런 거 which가 됐든 that이 됐든 이런 거 생략됐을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러이러한 길, 이러이러한 방법, 이러이러한 방향 이런 쪽에 영향을 준다. 어떤 아이들이 행동하는 그런 길에 영향을 준다. 뭐가? 다이어트가. 근데 어떤 다이어트? High in sugar. 그러니까 높은 설탕이 함유된 그런 식당이고 식단. 그게 아이들의 어떤 아이들의 행동에 그 영향을 주고 있다. 그 소리예요. 그래서 이제 요 말은 조금 요 말은 조금 이상한데 요거는 뭐냐 하면은 결국은 이제 요런 문장 보세요. The man 하고 명사하고 동사 안 나왔죠? 가로 치세요. 무조건. 가로 치면은 동사가 여기 나오죠. The man, 그 남자는 is not the driver, 운전자가 아니에요. Not A but B. A가 아니고 B예요. 운전자가 아니고 pedestrian, 보행자예요. 이 소리예요. 보행자예요. 근데 어떤 남자냐라고 뭔가를 명사 뒤에 붙어가지고 뭔가 널브러져 있어요. 단어들이. 얘는 어떤 식으로도 널브러져 있든 간에 이 명사 뒤에 이렇게 껌처럼 붙어있던 소리는 뭐냐면 명사를 수식하고 싶어하는 어떤 행동 요소를 가진 애들이에요. 그렇게 의심하면 거의 틀림이 없어요. 그럼 뭐냐? 그 accident, 사고, 교통사고에 responsible for, 책임이 있는 그 남자. 근데 형용사가 나오고 전치사가 나오고 명사가 나오고 못 보던 스타일이죠. 우리가 명사가 나오고 그 뒤에 명사를 뒤에서 수식하는 형태의 꼬라지를 가진 애들이 누구누구다 옛날에 한번 정리한 적 있죠. 예. 명사 뒤에서 어떤 꼬락서니를 하고 명사를 수식하는 형태소들이 있어요. 그게 뭐라고 그랬냐면 전치사 플러스 명사의 꼴, 그 다음에 to부정사의 꼴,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의 꼴, 그 다음에 분사의 꼴이라고 그랬어요. 여기서는 현재 분사도 있을 수 있고 과거 분사도 있을 수 있겠죠. 과거. 네. 요 네 가지 스타일 중에 한 놈이 와야 되는데 요게 지금 형용사, 전치사, 명사의 꼴로 보니까 어디 잘 맞아 떨어지는 게 없어요. 네 놈 중에 한 케이스로. 그렇잖아요. 그러면 요건 뭐냐면은 요 관계대명사 중에 요게 생략돼 있을 가능성이 많아요. Who is 이런 식으로. The man who is responsible for the accident. 그 교통사고에 책임이 있는 그 사람이 드라이버가 아니고 pedestrian, 보행자다. 이 소리예요. 요거 볼게요. A hummingbird. Hummingbird라는 게 있어요. 뭐, 소리 나는 뭐 그런 게 있대요. Hummingbird는 makes a hum sound. 사운드 뒤에 뭐가 또 왔네. 명사 뒤에. 뭐가 주절이 붙어가지고 결국 끝까지 이렇게 왔어요. 자, 그러면은 hummingbird는 makes a hum sound를 만들어요. 이 소리예요. 근데 어떤 hum sound? 이런 이 뒤에 가로친 이러한 hum sound. 그 hum sound가 어떤 hum sound라고 보니까 similar to, 갑자기 형용사 나오고 전치사 나오고 뭐 that 나오고 또 뭐 문장 나오고 그러네요. 근데 얘가 전치사라며. 그러니까 전치사 뒤에는 철칙이 뭐라고 해? 명사가 나와야 돼요. 근데 무슨 이게 문장이 나왔어. 그러면 어떻게 생각한다? 아, 꼬락서니만 문장이지 이거 전체가 명사의 탈바가지를 쓰고 있는 명사절이겠다. 딱 그렇게 보시면 돼요. 왜? 전치사니까. 전치사 뒤에는 무조건 명사 나와야 돼요. 어떤 꼬라지를 하든지 간에. 예. 그러면은 뭐뭐와 유사한데 전치사 다음에 이게 명사예요. 근데 명사가 절로 돼 있네. 그러면 that produced by an electric fan. Electric 전자 그 팬 선풍기, 전기 선풍기에 의해서 produced 생산되는 that. That은 뭐냐면은 여기 사운드예요. 요거를 대신한 거예요. 생산되는 그 사운드와 유사한 요 소리인데 요 사운드 앞에 which is 이런 게 생략됐을 가능성이 많죠. 그래서 전기 선풍기에 의해서 만들어진 사운드와 매우 유사한 hum sound, 그 사운드란 말이에요. 그 사운드. 그 사운드를 만들어낸다. Hummingbird가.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됩니다. 저런 거는 문장을 이제 자꾸 보시고 눈에 익히시면 들어와요. As I stayed longer at the village. 이게 뭐냐면 내가 그 마을에 더 길게 stayed 머무른 거죠. 머물렀는데 결국 뒷문장을 볼게요. I felt it harder to leave. 나는 느꼈어요. 그것이 아주 더 힘들게, 비교급이니까 더 힘들게, 떠나기가 더 힘들게 느껴졌어요. 그러니까 여기도 비교급 있고 여기도 비교급 있고. 그러니까 이게 무슨 소리냐면 내가 그 마을에 더 길게 머무르면 머무를수록, 머무르면 머무를수록 떠나기가 더 힘들었다는 거를 느꼈다 이 소리예요. 요거는 더 요런 식으로 많이 풀었습니다. The longer, 더 비교급, 더 비교급 이런 식으로. The longer I stayed at the village. 내가 더 길게 그 마을에서 머무르면 머물렀을수록 the more, 점점 더 I felt it to leave. Felt it, the more felt it, 이게 뭐 hard가 빠졌겠죠?
떠나기가 힘들었다는 거를 내가 좀 느꼈다. 그 소리죠. 그 다음에 I set the alarm clock so that I can get up at 6 sharp. 6시에 정확히 일어났다. 이제 요거 뭐냐면은 앞문장이 있어요. 그리고 뒤에 so that이 나오고 뒷문장이 나와요. 그럼 요거 번역 형태가 대개, 꼭 그런 건 아니에요. 대개 뒷문장 하기 위하여, 이걸 위하여, 뒷문장 하기 위하여로 해석이 돼. so that이 위하여. 뒷문장 하기 위하여 앞문장 했다. 그렇게 하면 거의 맞습니다. 뒷문장 하기 위하여 앞문장 했다. 그렇게 해석하시면은 거의 이상이 없습니다. 다 그런 건 아니에요. 100%는 아니고. 그 다음에 또 다른 문장을 보면은 이런 게 있네요. 뭐 이건 이제 봤고. 근데 아까 이제 so that를 봤는데 아까 그 so that의 이제 반대말, 뭐뭐 하지 않기 위하여. I set the alarm clock lest I should get up late. 요거는 뭐냐면 뒷문장 하지 않기 위하여. 그건 lest를 써요. so that을 안 쓰고. 뒷문장 하지 않기 위하여 앞문장 한다. 요렇게. 아까 뒷문장 하기 위하여는 어떻게 쓴다? 요 lest 자리에 so that을 썼죠. 근데 뒷문장 하지 않기 위하여, 뒷문장 하지 않기 위하여 앞문장 한다. 그렇게 씁니다. 그리고 이제 요 so that이 또 웃긴 경우가 하나 있어요. 이제 보세요. He is very sick. 그는 아픕니다. So that은 뒷문장 하기 위하여 앞문장 한다며. 제가 조금 아까 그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게 경우가 이 경우는 웃겨요. 보세요. 그는 학교에 갈 수 없기 위하여 아픕니다. 이 말이 안 되죠. 학교에 갈 수 없기 위하여 아프다는 게 그 뭐 학교에 가기 싫어가지고 일부러 아픈 것도 아니고 이거는 그냥 그거는 매우 아픕니다. 그래서 그냥 이렇게 돼요. 그래서 그는 학교에 갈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문장 있고 so that 있고 문장 있으면은 그게 뒷문장 하기 위하여 앞문장 한다라고 봐야 될지 앞문장이에요. 그래서 그 따라오는 뒷문장이에요. 요렇게 결과로 봐야 할지는 상황을 보고 판단을 하셔야 돼요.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재밌는 표현 하나 여기 나왔는데 as soon as he saw me, 그가 나를 바라보자마자, 뭐 as soon as 뭐뭐 하자마자거든요. He blushed, 얼굴이 빨개졌다 이 소리예요. 그거는 요렇게 바꿔 쓸 수 있어요. No sooner he saw me, 그가 나를 바라보자마자 than he blushed인데 요건 틀려요. 왜냐면 no sooner를 먼저 부정어를 빼내면은 이 일반 평서문 과거를 의문문 과거로 바꿔줍니다. Did he see me? Then he blushed. 이런 식으로. 요건 뭐 did he see me도 쓰고 had he seen me. 왜냐면 이제 he blushed보다 그가 얼굴이 빨개진 것보다 나를 본 거가 약간 더 과거죠. 그러니까 나를 보자마자 얼굴이 빨개졌으니까 일단 봤으니까 빨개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빨개진 것보다 단 몇 초라도 시점이 본 게 먼저기 때문에 그 과거 완료를 여기다가 써주는 것도 많이 있어요. 이런 경우 이렇게 말하는 no sooner had he seen me than he blushed. 이 말은 as soon as he saw me, he blushed 하고 똑같은 말이다. 예, 그래서 이 표현법도 좋은 표현이니까 같이 한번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수고하셨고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